안녕하세요. 요즘 차를 타고 이렇게 도로를 가시다 보면 도로 옆에 아주 빨갛게 피어있는 꽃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, 이 꽃이 배롱나무 100일 동안 꽃을 피워준다고 백일홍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. 지난 4월에 저희 집에도 100년 된 배롱나무가 들어왔답니다. 얼마나 큰가 싶어서 저도 궁금했고, 100년이 되었다 하길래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면서 좀 비싼 값을 치르고 심게 되었는데, 그 배롱나무가 드디어 꽃을 피워주게 되었답니다. 물론 풍성하게는 피우지 못했지만 이 배롱나무가 잘 살고 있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오늘 이 배롱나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도 해보고 또 삽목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봄과 여름에 이렇게 삽목을 할 수 있는데, 봄에는 그 묵은 가지에서, 또 여름에는 새 가지에서 삽목을 할 수가 있답니다. 바로 이 나무가 100년 된 배롱나무인데, 저희 집에 들어올 때는 가지를 전부 다 잘라버리고 가지가 하나도 없었어요. 이 나무 몽둥이만 들어와서 이렇게 심었는데, 봄이 지나고 이 가지가 하나하나씩 올라오더니 드디어 꽃까지 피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배롱나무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옮길 때에는 꽃이 피기 전에, 새 가지가 올라오기 전에 옮겨야 되며 거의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산다고 하길래 저도 조금은 자신감은 가졌지만 그래도 노심초사 조금 걱정은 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잘 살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, 그래서 배롱나무는 키우기는 굉장히 쉬운데 정말 단점이 추위에 약하다는 겁니다. 추위에 약해서 중부지방 위쪽으로는 꽃을 피우지 못하는 배롱나무가 많다고 볼 수 있는데, 꽃을 피우지 못한다면 주로 냉해 피해라고 봐야 될 겁니다. 그러지 않으면 이 배롱나무는 거의 잘 자라고, 남쪽 지방에서는 도로에 가로수로 엄청나게 많이 심어져 있답니다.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100년이라고 보면 배롱나무가 얼마나 잘 크지 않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제가 도로에서 심은 배롱나무를 보면 밑둥이 이 정도 굵기도 안 되는 것이 20년이 되었다고 하는데, 지금 그러고 보면 이거는 100년이라는 말이 제가 믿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배롱나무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, 자, 여기는 껍질이 다 벗겨졌어요. 배롱나무가 처음부터 이렇게 껍질이 벗겨진 건 아니랍니다. 처음 나무가 어릴 때는 이렇게 껍질을 다 붙여 가지고 올라와 있어요. 점점 자라면서 이 껍질을 벗게 되는데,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선비들이 청렴을 뜻하면서 집안 뜰에다가 이 배롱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. 다음은 제가 삽목을 하기 위해서 가지를 한번 잘라 보겠는데, 가위는 잘 소독을 해 가지고 왔고, 이 나무가 처음 심어질 때 가지를 다 자르고 왔기 때문에 지금 올라온 가지는 전부 올해 새 가지예요. 그래서 제가 가지를 한번 잘라서 삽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가지를 하나 자르고, 이게 다 새로 올라온 가지입니다. 다음 요 가지도 하나 제가 더 잘라 갈게요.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다 올해 올라온 가지예요. 이제 삽수를 한번 잘라 보겠는데, 여름 삽목은 봄에 삽목하는 것보다 좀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특히 여름에 삽목을 할 때 제가 주의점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꼭 몇 가지를 당부드리고 싶은데, 이게 실내 아파트 같으면 통풍이 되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은 삽목을 해놔도 밑에 밑둥이 썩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바람이 좀 잘 통하는 곳이어야 되고, 오늘 삽목하면서 그 부분을 제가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삽수는 제가 여기에 모래에다가 꼽을 거라서 조금 길게 했어요. 오아시스에 삽목을 할 때는 삽수를 굳이 길게 끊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오늘은 모래 삽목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삽목을 잘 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오늘 삽수는 이 정도만 한번 꼽아 볼게요. 여기는 제 삽목장인데 지금 많은 삽수들이 꽂혀 있고 뿌리를 내려서 잘 살고 있어요. 위에는 제가 햇빛을 차단을 했는데 100% 차단되는 건 아니고 한 반그늘 정도로 차단이 되면서 바람도 잘 통하고 반그늘에서 얘들이 너무너무 환경 조건이 좋아서인지 잘 살고 있답니다.
지금 여기에는 제가 한 3일 전에 이 목백일홍을 여기에 삽수를 다 꽂았어요. 제가 이렇게 많이 지금 꽂아 놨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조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몇 개 자르지를 않았어요. 자, 여름에 삽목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런 환경 조건과 이 발근제를 쓰시면 훨씬 더 삽목이 잘 된답니다. 자, 발근제를 이렇게 한꺼번에 찍고, 자, 여기 제가 <laughs> 3일 전에 꽂았는 거 다음으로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요. 구멍을 뚫고 이렇게 몇 개씩 뚫겠습니다. 줄을 맞춰서 먼저 꽂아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 이렇게 꽂아 놓고, 자, 다음 여름 삽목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삽수를 꽂아 놓고 위에 이 수분을 방지시켜야 이 성공을 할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지금 도포제를 이렇게 발라줍니다. 도포제를 발라주면 위에 수분을 방지하면서 마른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발라주고 물을 계속 주면 바람이 잘 통하고 이런 환경 조건을 맞추어주면 배롱나무도 여름에 성공을 시킬 수가 있답니다. 자, 이쪽을 한번 보세요. 이쪽은 제가 며칠 전에 삽수를 꽂으면서 그냥 한번 제가 테스트도 해보고 싶었어요. 이 아이들은 위에 도포제를 발라주지 않은 아이들이에요. 도포제를 발라주지 않았더니 전부 다 삽수가 가버리는 것을 볼 수 있었답니다. 다음 이쪽은 반대로 제가 위에 도포제를 발라주었더니 전부 삽수가 다 살아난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죠. 오늘 100년 된 배롱나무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렸고, 여름에 삽목을 했을 때 성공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